대행사가 도깨비 방망이인 줄 알아요. 맡기면 다 되는 건 줄 알아요. 나한테 손님이 와도 살 이유가 없는데 왜 나여야 되는지에 대한 강력한 진입장벽을 쌓고 손님들이 들어오면 또 못 빠져나가게끔 계속 울타리 안에서 숙성을 시키고, 그리고 대행사는 나보다 더 효율적으로 손님들을 나에게 보내주고.
회장님, 제가 지금 마케팅 대행 업체를 알아보려고 하는데 어떤 기준으로 선택해야 되는지 어떤 업체가 좋은지 잘 모르겠어요.
당연하게도 시키는 거 정확하게 하는가가 핵심이겠죠. 실은 세상에 나쁜 대행사는 없다. 그 다 하기 나름인 것 같다. 아무리 좋은 대행사도 우리가 오다를 줄 때 엉터리로 시키면 이상하게 나올 거고, 기본밖에 못하는 데에도 내가 어떻게 어떻게 해달라고 잘 챙겨주면 잘하겠죠. 근데 문제는 내가 그렇게 마케팅 잘 알면 시키겠냐고요. 내가 하지. 아마 그런 것 때문에 이런 거 물어보는 게 아닌가 싶어요.
이것저것 다 알아보는데 어떤 기준을 두고 선택해야 되는지도 잘 모르겠더라고요. 결과가 좀 안 좋아서 그런지.
그래요. 예전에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 보네요. 맡겼을 때 효과가 별로 안 나오는 이유를 따져보면은 대행사가 나쁘다라고 하는, 물론 책임감이랄지 성실성이랄지 이런 것들을 사람마다 다를 거니까 대행이라고 하는 개념 자체가 나쁜 건 아닙니다. 내가 못하는 부분을 레버리지 하는 거니까. 근데 중요한 거는 대행의 결과치가 나쁘다라고 하는 것은 대행사가 잘못된 걸까요? 아니면은 대행을 맡기는 내용 자체가 조금 준비가 덜 되었다거나 뭔가 다른 이유가 있는 것일까요? 여기에서 우리가 답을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고기를 가지고 내가 요리를 하는데 칼질을 얇게 이렇게 막 대패 이런 걸 쓰려고 그래. 근데 잘 못해. 아파. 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걸 쓰는 걸 누구한테 시킨 겁니다. 근데 요리가 신선하지 못하고 맛이 없는 거예요. 칼질 대행의 탓은 아니죠. 마케팅이 갖고 있는 게 이런 정도의 부분이란 말이에요. 하긴 해야 되는데 전문성이 떨어져서 남에게 맡겨야 할 부분, 이런 것들은 맡길 수 있다. 마케팅이 대행을 해주는 게 엄밀히 따지면 노출을 많이 시켜주고 이왕이면 이쁘게 보이게 하는 포장의 영역인 거지, 나여야 되는 이유를 만들어주는 건 아니잖아요. 만약에 내가 건강식품을 판다. 그럼 건강식품에 대해서 뭐 키워드를 잡는다거나 그런 걸로 블로그를 쓰고 뭐 인스타를 하면서 우리 제품에 대한 정보를 주고 이런 정도 노출해서 내가 보여지는 이미지가 나아지게 이 정도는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거꾸로 따지면은 건강식품을 먹는 분들이 만약에 노화를 방지하고 나이가 드신 분들인데 젊어지고 싶은 분들이에요. 옛날에 EBS에서 했던 황혼의 반란이라고 하는 그 책이 있어요. 다큐멘터리인데 미국 실험이에요. 원래는 실험 결과가 나온 거예요. 노인분들이 모여가지고 30년 전 달력 같은 거 보고 뭐 영화 보고 뭐 교복 입히고 막 이랬더니만 젊어지는 것 같이 막 노화가 역행되고 젊어지고 이런 실험. 그게 한국에서 검증을 해보려고 했던 거고. 근데 놀랍게도 진짜 됐다는 거예요. 그게. 그거를 책으로 낸 보고서가 황혼의 반란. 그러면은 그걸 따져보면 생각해봐요. 어차피 나한테 노화 방지에 관련된 관절이나 뭐 이런 거 사 드시는 분들 맥락이 약을 먹고 싶어서 먹는 거라기보단 정말 노화를 역행하고 싶은 젊어지는 회춘, 이런 사람이 되고 싶은 거 아닐까요? 그런 것들에 도움이 될 만한 방금처럼 이런 캠프도 만들어보고 젊게 살기 위해서 여러 방법들, 그런 것들에 대한 챌린지도 좀 해보고 개별적으로 아버님께서는 이런 것들 좀 드시면서 운동 좀 어떻게 하고 어디 뭉쳐있는 근육을 이렇게 좀 풀어보고 맞춤 진단 같은 것도 해주고 다양한 형태의 서비스들을 하면서 한국 안티에이징 연구소 이런 걸 만들어가지고 나이가 들어가는 것을 바꾼다, slow aging, anti-aging 이런 카피를 걸면서 이걸 드심으로써 그래도 건강하게 회복을 할 수 있고 젊을 때처럼 활발하게 움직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해주고 그런 거를 운동법으로 만들고 먹는 것도 팔고 그런 체조도 만들고 여러 가지 하는 이런 사업가가 될 수가 있잖아요. 우리의 사업군 자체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를 가지고 그 중에 일부가 이거 건강식품이었네요. 이렇게 같이 나를 어필할 수 있게끔 노출시켜주면은 훨씬 더 이게 판매하는데 수월하잖아요. 팬덤이라고 하는 게 존재를 하고 물건을 사 먹지만 아, 이거 남자한테 좋은데 어떻게 말할 수가 없네 이런 거나, 안상규 벌꿀 있죠. 벌꿀 장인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사람이 중심에 자리 잡아가지고 이왕 사 먹을 거면 저 명품, 이거 메이커 이거 사 먹어야지 이렇게 되잖아요. 거기에 별도의 이런 플러스 알파 서비스까지 같이 있다면, 근데 그거를 대행사가 해줄 수는 없잖아요. 이 일을 왜 시작했고 현재 어떻게 하고 있고 어떤 마음으로 하고 있고 얼마나 공부하고 있고 알고 있고 이런 것들을 잘 정리해서 내가 손님들한테 제품 외적으로 줄 수 있는 여러 가지 컨텐츠들, 서비스, 지식, 제휴 많은 게 만들어지면서 이걸 어필해야 되는데, 그게 이제 있고 나서 이렇게 좋은데 남들에 비해서 너무 좋은데 똑같은 제품을 팔아도 나한테 오면 너무 잘해줄 수 있는데, 이럴 때 이왕이면은 내가 대행사의 도움을 빌려서 나를 더 노출시켜 놓으면 훨씬 낫지 않을까요? 이렇게 이제 만들어 놓는 것까지가 신선한 식자재를 준비하고 요리 레시피에 맞게끔 딱 준비해 놓고 이제 칼질이 모자라네 이거잖아요. 대행사가 도깨비 방망이인 줄 알아요. 맡기면 다 되는 거잖아요. 나한테 손님이 와도 살 이유가 없는데 물건만 자꾸 깔아주면 뭐 할 건데요. 그 옆에 있는 물건이 더 좋은데. 근본적으로 내가 선택받을 본질 이런 것들이 먼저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노출이잖아요. 그때 이제 노출을 좀 더 효율적으로 적은 돈을 들이면서 100만 원 정도 광고비를 써가지고 막 그냥 날려먹는 거랑 똑같이 대행료를 얼마 주더라도 50만 원만 들어도 이거보다 훨씬 효과가 나오더라. 총액이 더 낮으면 효율적인 거잖아요. 혹은 이렇게 해서 남게 되는 돈들을 따졌었을 때 훨씬 더 많이 벌리면 되는 거잖아요. 그런 것들을 고려해 봤을 때 가성비만 따지면 되는 거죠. 대행사가 하지 못하는 일에 집중해서 왜 나여야 되는지에 대한 강력한 진입장벽을 쌓고 손님들이 들어오면 또 못 빠져나가게끔 계속 울타리 안에서 숙성을 시키고, 그리고 대행사는 나보다 더 효율적으로 손님들을 나에게 보내주고 조인이 되면은 훨씬 더 효율적인 이런 결과를 만들어내는 대행사 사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한테 와야 되는 이유, 나한테 구매해야 되는 이유를 만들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대행을 맡기려고 할 때 어느 채널의 전문가인가 중요할 것 같아요. 선택할 때. 이럴 때는 어떤 채널을 중심적으로 선택하는 게 좋을까요?
매출이 발생되는 흐름을 따지면 온라인 시대에 이제 마케팅 할 거 아니에요? 잘 차려져 있는 개인의 정확한 이 사상에 담겨져 있는 본진 같은, 우리 스타크래프트로 따지면 본진, 이 본진이 있단 말이에요, 내게. 그럼 손님이 들어와야 되잖아요. 들어오게끔 만드는 게 솔직히 뭐가 있어요? 그 광고로 만약에 따진다면 마케팅 대행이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돈을 써서 하는 광고인 페이스북과 인스타, 메타죠, 이런 쪽. 그리고 유튜브, 구글, 카카오, 네이버 이 외에 따지고 보면 딱히 없어요. 거기에서 각 광고를 잘하는 전문가들이 있겠죠. 광고 외에도 이제 방금 제가 말씀드렸었던 채널들은 대개 뭔가를 할 수 있는 내 채널 운영 공간이 있죠. 네이버의 블로그 카페, 카카오의 톡방, 구글의 유튜브 요 채널 이런 것처럼 그런 식으로 내가 직접 채널을 운영하는 방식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광고라는 방식도 있을 거 아닙니까? 근데 그 두 가지 내가 잘 못하면 채널 운영도 맡길 수 있고 광고도 맡길 수가 있겠죠. 돈이 들어간다라고 하는 단점이 있긴 하지만 대행료 외에 실은 광고는 직접적으로 노출시키는 거다 보니까 목 좋은 곳에 자리값 비싸게 주고 거기에다가 내 상품 깔아놓는 거랑 그렇게 생각을 하면은 광고비를 주고 사람 많은 곳에서 본진으로 손님들이 들어올 수 있게 만들어낸다 라는 취지에서는 요즘 뭐 인스타랄지 뭐 페이스북, 카카오, 뭐 네이버 이런 식이 접근성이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그거 외적으로도 블로그를 내가 직접 쓸 수도 있고 대행사가 쓸 수도 있고, 이건 좀 시간이 걸리거든요. 물론 진정성 있게 꾸준하게 해야 되는 건 맞는데 빠르게 되게 하려면 너무 돈 놓고 돈 먹고 얘기 같긴 한데 광고를 하면 어쨌든 유입이 발생이 되잖아요. 그렇게 매출을 올리면서 차근차근 내 채널도 뭐 블로그, 카페, 인스타 그런 것도 같이 운영하면 좋지 않겠나라는 순서를 좀 잡자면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회장님이 생각하시기에 가장 적당하다는 이 본진 있을까요?
내 뜻을 정확하게 구현할 수 있는 홈페이지입니다. 홈페이지라고 하는 게 만드는데 돈, 관리하는데 돈, 계속 돈이잖아요. 처음에 잘못 만들면 좀 이상하고 웹 디자이너도 다 있어야 되고 개발자 붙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궁여지책으로 홈페이지와 비슷한 기능을 갖고 있는, 뭐 돈 안 들어가고 하려고 그러면 뭐 네이버에 카페 있잖아요. 다음은 사람들이 하도 검색을 안 하니까 요즘은 이상하고, 네이버에 카페를 만드는 거 정도가 조금 더 효율적이죠. 사람들이 보기에도 UX UI가 친숙하기도 하고 원래 늘 쓰는 거고, 그리고 뭐 주소가 카페.naver.com 돼 있으면 그거 네이버잖아요. 거부감이 덜하다는 장점이 있고, 옛날의 카페처럼 맘카페나 대형 커뮤니티처럼 들어가가지고 뭐하고 이런 건 아니잖아요. 솔직히 그렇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손님들의 빠른 움직임 이런 게 떨어지다 보니까 오픈 톡방하고 섞어서 카페를 운영하기도 하죠. 뭐 어쨌든 간에 잘 정리되어 있는 보물 창고 같은 느낌? 이런 거는 카페가 일단은 편하긴 하다. 가입 기능도 있지, 가입할 때 질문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이름 연락처 받기도 용이하기도 하고, 게시판도 내 나름대로 꾸며놓기도 편하고 기능들이 쉽잖아요. 그리고 등업이라고 하는 기능 때문에 어쨌든 간에 글도 쓰게 하고 댓글도 달게 하고 이런 것도 용이하고 나름 동선 만든다라고 표현하잖아요. 그리고 PC에서 보면 메인 화면이 타이틀과 대문이라 그래서 배너도 넣을 수 있고 여러 가지 꾸미기 기능도 용이하고, 가입했을 때 멤버 환영 팝업이 뜨기도 하고 다양한 형태로 또 써먹을 구석이 좀 있다 보니까 카페가 조금 무난하게 시작은 될 수 있죠. 그러나 10년 전에 카페처럼 대형 커뮤니티 카페 이런 거 생각하지 마시고 홈페이지의 기능들이 있게끔 가입이라고 한다는 개념, DB를 따기가 용이하다는 개념, 블로그는 게시판 등급 이런 개념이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다 오픈되어 있는데 활동을 해서 기여를 할 때 더 이거 할 수 있게끔 이런 식의 잔잔한 기능들이 있다 보니까 이왕이면은 홈페이지를 바로 개발할 정도가 안 된다면 추천합니다. 네이버 카페. 우리 PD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마케팅이라고 하는 걸 특히 대행사를 도깨비 방망이처럼 생각하지 말자. 결국 방망이도 내가 어떻게 휘두르느냐에 따라서 효과가 나오는 거 아니겠어요? 매출이 왜 발생하게 되는지를 정확하게 깨닫고 정확하게 나여야 되는 이유를 어딘가에 세팅해놓고 나에게 구매할 수 있는 방식을 제시해놓고 요 안에 넣는 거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대행사가 할 일이 있고 내가 해야 될 일이 있단 말입니다. 내가 해야 될 일을 정확하게 해놓고 나서 실력 있는 대행사를 요거에 맞게끔 견적을 봐서 여러 개 중에 골라보자. 그리고 하나하나 나의 채널들을 늘리자. 예컨대 광고가 다 끝났으면은 오프라인 광고도 있고 책을 쓰는 방식도 있고 유튜브나 블로그나 뭐 나름의 채널 운영하는 방식도 있고 다양하게 진행하겠죠. 그리고 어느 정도 하고 나면 나랑 제휴처를 찾아가서 서로 거래를 제한한다거나 잠재 고객의 유입이 나의 본진을 향해 들어오게끔 하는 거. 내가 하기 어려운 부분은 대행을 맡기는 거고 직접 할 수 있으면 내가 해야겠죠. 이거를 마케팅 대행사 사용 설명서라고 부르면 어떨까 싶어요. 마케팅 맡기기 전에 이거부터 고려합시다. 난 신선한 식자재인가?